네, 오늘은 그 교회력에 따르면 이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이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 성육신 하셔서 태어나신 이 태어난 날을 기념해서 이 성탄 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그것을 기준으로 앞선 이 사 주를 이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대림절에 우리의 메시아 왕으로 오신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면서 예배하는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는 이 교회가 특별히 이 장식을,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게 되는데요. 저 여기 저 강당 옆에 네, 성탄 트리가 있죠. 네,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성탄 트리가 주요합니다. 여러분, 성탄 트리니까 나무이겠죠? 네, 나무일 겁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사실 나무는 아닙니다. 네, 플라스틱으로 <laughs> 나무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무인데 어떤 나무인가요? 네, 소나무. 네. <laughs> 낙엽수가 아니라 상록수로 언제나 푸릅니다. 그렇죠? 여기다 낙엽수를 걸어놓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 독일 교회에서 마틴 루터 목사님이 먼저로부터 유래됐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독일 교회에서 눈 속에서도 이게 사시사철 이렇게 푸르른 이 소나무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아, 운치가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독일 교회 성도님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 트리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이, 이게 뭐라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사시사철 늘 푸르니까요. 아, 주님께서 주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소망합니다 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트리 위에는 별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따지면 전혀 낯선 별이 이제 올려져 있는데 이 별은 이 동방 박사를 아기 예수께로 인도했던 그 인도했던 큰 별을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 그 성탄절에 제가 이제 그 자막을 준비하려다가 미처 이제 방송실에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포인세치아 혹시 알고 계시나요? 포인세치아, 이 성탄절에 많이 교회마다 많이 장식을 하고, 사실 성탄절의 이 색깔이라고 했을 때 빨간색, 녹색, 이게 사실 포인세치아에서 사실 나온 겁니다. 참 예쁘죠. 그 다음에 이 잎이 아주 폭신폭신합니다. 그래서 아주 겨울에 이 크리스마스에 아주 잘 어울리는 이 식물이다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이 포인세치아의 이 꽃말이 축하, 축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특별히 이 남미 지역 또 서양 교회에서는 이 포인세티아를 통해서 이 빨간색이 아주 도드라지지 않습니까? 이 빨간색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우리 교회는 사실 그렇게 하기가 좀 형편이 그런데 큰 교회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본당에서 예배당까지, 입구에서 예배당까지 올라올 때 포인세치아 이렇게 쫙 이렇게 깔아놓고서는 주님께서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이제 이 고백으로 포인세치아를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포인세치아가 좀 흥미로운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원래 이렇게 녹색, 빨간색이 이게 자생적으로 생기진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빨간색이 원래 이게 우리, 우리 이제 단풍나무처럼 원래는 녹색인데 빨간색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일부러 빨간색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은박지를 일부 잎에 감싸서 빛을 보지 않게 해야지 이 잎이 빨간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포인세치아를 이렇게 사서 집에다 놨는데 빨간색이 사라진다. 당연한 겁니다. 네. 빛을 받기 때문에 빨간색이 녹색으로 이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포인세치아를 너무 잘 길러가지고 그냥 녹색, 녹색 포인세치아로 이렇게 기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로 <laughs> 믿습니다. 네, 올해도 이렇게 교회 안팎으로 이렇게 교회 장식을 이렇게 하신 모든 성도님들 또 감사를 드리고, 또 예배당이 훨씬 따뜻해지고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인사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 크리스마스라는 이 뜻은 그리스도의 예배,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말이냐면 즐겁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합니다, 예배합시다라는 이제 인사 말입니다.
이 수년 전에 미국에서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이슈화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메리 크리스마스 말 자체가 예수님을 예배합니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타 종교인들, 타 종교인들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듣는 게 거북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말고 Happy Holidays라고 하자. 그러니까 즐거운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 이렇게 Happy Holidays라고 하자라고 그렇게 대체하자는 움직임이 있었고, 심지어 이 정치인들까지 나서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금지시키고, 그러니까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Happy Holidays로 바꿔서 부르도록 법제화하자라고까지 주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로선 사실 웃기지도 않은 일인데요. 이걸 뭐 이렇게 법제화하자 이렇게까지 하느냐라고 볼 수 있는데, 다행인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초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재선인데 초선 때에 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 네, 이렇게 이제 주장하면서 사실 이게 일단락 논란이 아주 일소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보니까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도 요즘에 많긴 한데 Happy Holidays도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티비를 보더라도 메리 크리스마스가 있어야 될 자리에 Happy Holidays로 바, 일부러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저는 서두에 이 크리스마스 장식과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냐하면은 이 믿는 자들, 믿는 분들 중에서도 이 크리스마스의 어떤 의미보다는 단순히 어, 길거리에서 캐롤이 들리지 않아요. 참 삭막합니다. 올해는 눈이 내릴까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이것에 대해서 아쉬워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올해 크리스마스 날 뭐하고 놀까? 누구를 만날까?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어찌 보면 이 시대는 우리 각자가 크리스마스, 또 그리스도를 향한 이 예배를 지켜야 하는 때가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에 즐긴다라는 의미였는데 이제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예배를 지켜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몇 주간 동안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 이거 이 주일 예배 이제 공예배라고 하는데요. 이 주일 예배가 무슨 의미이고 또한 우리가 이 주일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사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배를 우리가 아주 단순하게 어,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어, 말씀을 드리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합당하게 반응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어떻게 주님을 찬양하는가, 이것이 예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를 우리가 바라, 봐야 되겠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곳 갈릴리 교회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러면 이곳 갈릴리 교회에 계시니까 저 원미동 교회나 순복음 부천교회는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계십니다. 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곳에도 계시고 다른 모든 교회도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주일이잖아요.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교회만 계실까요? 모든 곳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차마 나오지 못하신 분들, 또 힘이 힘, 힘들어서 어려워서 교회 찾지 못하신 분들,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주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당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이 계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깨어날 때이든지 잠들 때이든지 낮이든지 밤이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의 사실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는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되고 예배가 곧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제부터 너희 마음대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우리 성경을 찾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맨 앞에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네, 우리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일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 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처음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사람이 먼저 하나님, 아, 제가 창조, 제가 지금 태어났는데, 제가 창조됐는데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 소원은 이겁니다. 하나님 이건 좀 다른 것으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에게 요청을 하거나 하나님의 창조에 우리가 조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은 우리와 타협하거나 협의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생육하라, 번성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사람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본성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본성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을 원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사람의 존재의 이유를 어디서 찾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곳에 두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그 죄의 본질이 무엇이냐? 우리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삼 장 오 절 말씀, 그 옆에 장이죠. 삼 장 오 절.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장 오 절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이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사탄이 아담, 아담과 하와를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한 말씀이죠. 그래서 너희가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를 아셨기 때문에 먹지 말라라고 얘기를 한 것이다 라고 이제 속인 것이죠. 그런데 뭡니까? 아담과 하와가 정말 하나님 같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정말 하나님 같이 되고 싶었던 겁니다. 사탄을 속이려고 얘기한 건데 아담은 이거를, 이것을 진짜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달리 얘기하면 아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인데 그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예배로 받으시기를 원하셨던 것인데 뭡니까? 그 예배자의 사명을 스스로 포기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 찬양하지 않고 나 자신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습니다. 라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쓸데없이 왜 저 선악을, 아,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다 먹어도 된다고 해놓고서는 왜 그 하찮은 아무것도 아닌 그걸 먹지 말아라, 먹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냐는 거예요. 이거 불합리하다 이거죠. 내가 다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모든 것을 행하겠습니다 라는 불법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하지만 죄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심판과 사망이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담 안에 모든 사람은 타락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예배의 기쁨과 감격과 은혜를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우리 존재의 이유를 하나님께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찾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찾고 있습니까? 내 자신에게서 찾았다. 존재의 이유를 내 자신에서 찾게 될 때 뭡니까? 사람이 불행하고 무의미해지고 아무 덧없는 소망이 사라지는 상태에 이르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예배의 원리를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예배의 원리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 자리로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근래에 들어서 이 부흥의 예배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열린 예배, 또 찬양 예배 형식과 같은 아주 단순화된 예배 순서가, 예배 순서에 많은 성도님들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 상당히 형식을 갖추고 또 여러 가지 순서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는데요. 이, 이 주일 예배를 고리타분하게 느낀, 느낀다는 거예요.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냥, 아, 그냥 기도하고 찬양하고 설교 듣고 하면 되죠. 뭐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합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중요합니다. 이 예배 순서에 대해서는, 순서의 의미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릴 테고요. 이 부흥의식, 열린 예배식의 이 예배는 순서도 있습니다. 어떤 순서냐면 내 필요와 내 상황과 내 소원과 내 만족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과 기도로 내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헌신을 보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라는 것이 부흥회식 예배고 열린 예배식 예배 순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예배는 성경적이라기보다는 상당히 인간적이고 또 이교적이다, 다분히 이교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과거 우리 조상들은, 우리 특별히 우리 어머니 되신 분들은 장독대 위에다가 정화수 떠놓고 뭐라고 빌었습니까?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남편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부모님 장수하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고 빌고 또 했단 말이죠. 여러분들 그 치성, 그 정성에도 사실 간절함이 있고 경건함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성은, 이 치성은 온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극히 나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 중심적이기 때문에. 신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뭐냐면 내가 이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종교, 그것도 종교입니다. 그 종교에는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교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소화적인 종교다, 유치한 종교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우리가 누구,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그때서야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얼마나 무지하고 무능한 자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 앞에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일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미쁘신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죄인뿐인 우리를, 아무 덧없는 우리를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거룩하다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 되어주시고 생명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힘을 얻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경배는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수들과 같이 노래 잘 부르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목소리가 좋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연소해도 나이가 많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이 예배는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감사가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문제와 또 우리의 바람을 사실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나아갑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상한 마음으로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마음으로 나오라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나의 상함과 나의 문제와 나의 모든 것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일 때에 그 문제가 나의 소원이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지지 않았느냐는 예배에 아무런 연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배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받을 기쁨과 응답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해답이 내 문제를 해결해, 해결함 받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자녀 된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결론은 항상 이곳에 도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합니다 라고 영광 돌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는 것이 놀라운 은혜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걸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이것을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될 기쁨이 이 가장 큰 기쁨이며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응답 받으셨습니까? 이미 받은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부목사 때에 이렇게 설교를 했는데 어떻게 갑자기 집사님이 엘리베이터에서 어, 목사님, 부목사님, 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제가 해답을 얻었습니다. 제가 고민이 있었는데 그 해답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이미 해답은 받았습니다. 이미 해답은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에 우린 이미 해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찬송을 소개함으로 예배를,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 오래된 흑인 연가입니다. 이게 좀 번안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아직 번안이 안 돼서 제가 영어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Give me Jesus라는, 주님을 주세요, 예수님을 주세요라는 이 흑인 연가인데요. 이 찬송의 마지막 가사가 참 은혜롭습니다.
You can have all this one world. 당신이, 당신은 이 세상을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 Give me Jesus. 예수님을 주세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을 다 가져가도 좋으니 내게는 예수님만 주세요. 이 고백. 이 흑인 노예들이 이 고향을 잃었습니다. 아프리카에 살다가 갑자기 백인들이 와가지고 다 잡아 들여가는 거예요. 고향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로 와서 뭡니까? 너는 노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인 주인이 뭐 잘 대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막 학대를 하는 겁니다. 막 억압을 하는 겁니다. 그때 이 흑인들에게 유일한 자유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예배 드리는 건 허락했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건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때에 이 찬송을 한 겁니다. 당신들, 그러니까 백인 주인을 얘기하는 거겠죠. 당신들이 내게 있는 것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 그런데 주님만은 주세요. 예수님만은 주세요. 참 이, 이 찬송을 들을 때마다 아, 예수님만으로 우리가 충분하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신다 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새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것들을 가졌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 뭡니까? 정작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우리가 주님만으로 만족하고 주님만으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서 주신 모든 것으로 인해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린 뭡니까? 주님, 제가 이거 부족합니다. 주님, 제가 이것을 소망합니다. 이거 들어주실 겁니까? 들어주시지 않을 겁니까? 들어주시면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왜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나를 왜 잃어버리셨습니까? 그것은 예배가 아니죠. 그냥 정화수 떠놓고 이름 모를 신에게 빌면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주님으로 만족하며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만 의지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완전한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음향시설이 좋지 않아도, 우리가 교회 부지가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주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가장 완전한, 완전한 기쁨과 완전한 감사를 드리는 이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을 만나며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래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